들리시나요? 철구 형 뒤에서 자고 있습니다. 예. 철화대로 바꿔라. 뭐 철화대로 바꾸라고 하시는데, 예, 알겠습니다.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철화대 왔습니다. 족구 형 뒤에 주무시고 계세요. 주무시고 계시고, 철구 나오게 킹각도 잡자라고 하시는데, 예, 아니 근데 철구 형한테 좀 피해가 안 가도록 좀 최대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오늘 일단 뉴스 좀 보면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포모스 한번 봐야 되겠다. 포모스 한번 보면 토크 좀 해야 되겠다. 철구 와이프의 미모. 너무 캠을 너무 많이 했네. 실제로도 봤는데 이 정도는 아닙니다. 제가 실제로 그래도 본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되셨는데 이게 캠이 너무 완벽하게 좀 하셨네요. 얼굴이 이렇게 갸름하지가 않으시고 눈이 이렇게 크지가 않습니다. 코도 오똑하지가 않고요. 제가 봤을 때 캠에다가 무슨 주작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게 보면은 한 입 먹고 한 입 먹으면 끝나는 수준인데? 그러니까 뭐 먹을 수는, 그러니까 다 충족해서 먹을 수는 있겠지만,
텐션 안 높이야!
아 씨발 자이 개새끼야 이 씨발놈아. 이 새끼도 할 말 없으니까 자빠져 잠 안 오니까 나한테 말 거네. 이 옷이 50인이라고요?
한 그릇 해라.
아유 감사합니다.
한 그릇 해라.
예.
씨발년아.
아 예. 아유 감사합니다. 김영철 한번 해보라고. 김영철 좀 닮았나? 그런 얘기 좀 많이 듣긴 했는데 닮았나요? 웃는 거 해보라고요? 사이기 때문에.
맹수무님 별풍선 1,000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 몽쿠몬 형님, 아이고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야!
김영철 남자였네요.
이거 안 되구나 나는. 와. 형님들 따라하지 마세요. 저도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어려운 거네요. 방금 빠다닥 소리 났어요. 겨울왕국 댄스는 뭐죠? 어떻게 하는 거죠? 이제 소통하고 저도 짬뽕밥만 세팅해드리고 뭐 같이 먹고 가든지 아니면 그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철구 형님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재밌게 깨우라고 하시는데 어제 저녁부터 배틀그라운드 하셔가지고 깨우기가 그래요, 냉정하게. 소령아, 철구도 옷 줘라. 옷 없다. 아, 철구 형 제가 옷 사드렸어요.
C9 아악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저기 생일 선물 저기다 넣어놨습니다. 아, 생일 선물 갖고 왔어요 오늘. 뭔지 보여달라고? 아, 뭐 보여드릴 수는 있지.
요번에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냥 약간은 이거는 그거예요. 그냥 철구 형이랑 연지님이랑 그리고 저 뭐냐 외질의 형수님 3명 다 커플 옷. 상만님 오셨다고요. 예. 그럼 상만씨 맨날 인사 한번 들어요. 상만씨 뭐 주무시다 오셨나요? 잠시 좀 앉아 계세요. 밥은요?
밥이요? 밥 아직 안 먹었어요.
네. 아, 밥 오면은 저 짬뽕밥 시켜놨거든요. 짬뽕밥 야무지게 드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서 집까지 얼마나 걸리십니까?
5분?
아, 걸어서 5분이요?
걸어서 3분? 걸어서 3분?
오, 아, 부모님이랑 같이 사십니까?
아니요, 따로
원룸 사세요, 원룸?
네, 복층 빌라요.
아, 저는 상만 씨가 뭐 그 가족이랑 같이 사는 줄 알았었는데 여기 사시구나. 야, 그래요? 상만 씨가 지금 24인가요?
네, 24이요.
군대는 갔다 오셨죠?
네, 갔다 왔어요.
상만 씨는 저 뭐냐 쉬실 때 주로 뭐 하십니까?
저 자요, 요즘에.
아, 뭐 여기 친구는 없나요?
친구 하나도 없죠.
그럼 쉬실 때 자고 그 방송 일 도와주시고 그 두 개만 하시나요?
네, 네, 왔다 갔다 그냥.
친구 해주자. 아, 뭐 친구 당연히 해줄 수 있죠. 저는 뭐 두세 살 차이 나도 친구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아니 근데 상만 씨가 이제 24살이다 보니까 제 동생도 이제 24살이거든요. 약간 동생 같고, 그래서 뭐 상만 씨한테 맨날 인사드리고 하지만 동생 같아요 저는.
음,
혹시 여자친구 얼마나 사귀어 보셨습니까?
20살 때 빼고.
한 번이요, 한 번?
네. 아니, 한 번은 아니고.
지금 여자친구 현재는 없고요.
지금은 없죠.
아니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?
저는 약간 없어요. 약간 세포가 다 죽어가지고.
아, 그냥 여자면 다 좋다?
아유, 그건 아니고.
그런 건 아니고. 근데 뭐 제 여동생한테 뭐 제 여동생 같은 경우는 평범하거든요. 평범한데 만약에 상만 씨가 만약에 여자친구가 필요하다. 근데 제 동생의 의사도 물어봐야 되겠죠. 제가 일단은 밥을 저도 갖고 오겠습니다. 밥 어땠나요? 이거 제가 하겠습니다. 일단 밥을 세팅하고 이제 철구 형을 차분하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일어나! 철구야! 일어나! 아우, 잘 먹겠습니다, 형님.
선물은 뭐야?
아, 예, 선물은 그냥 연지님까지 해서 그냥 티입니다.
세가리 소룡님 별풍선 11개 감.
티.
아니 선물 왜 샀어?
아, 근데 선물 요번에는 그래도 뭐 부담스러우실까봐 평범한 거 샀습니다. 요거.
진짜.
예, 요거.
진짜 평범한 거네.
그러실 줄 알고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.
어?
이거는 근데 뭐라고 하셔가지고 몰래 드리려고 했는데.
어, 야 잠시만. 이거 명품 아니야?
아유, 아니에요. 예.
야 뭐야?
아, 아니에요. 명품.
어, 기부 마우스 많이 들어봤는데?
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기뉴다 선물보다 싸고 편지도 없어.
어, 뭐야 이거?
평범한 겁니다. 평범한 거. 예.
아, 이거 지방시야?
아, 아니에요. 평범한 거예요. 예. 아니에요. 저 그거 아닙니다. 예.
어? 뭐야? 뭐야 이거? 어! 진짜 평범한 거네. 쓰레빠. 야, 이것도 몇십 하지 않냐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편하게 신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야, 진짜 편하게 신을게.
예.
고맙다.
예.
어, 이거 한 30, 40, 50 할걸요, 그 사이.
패션은 괜찮나요? 아, 예.
고맙다. 이거 잘 입을게. 이거 진짜 입을게, 도로가.
예.
너무 고맙다.
예.
야, 고마워 진짜.
아, 예.